보내주는데 이거는 조금 약간 진지할 수도 있는데 2021년이 되고 나서 생각을 좀 많이 해봤는데 2021년은 노래를 많이 하려고요. 왜냐면 이제 26살이 되고 뭔가 제가 지금까지 저의 목소리를 계속 들었을 거 아니에요. 근데 뭔가 목소리도 그렇고 성대도 이게 나이가 들잖아요. 그 약간 좀 안 궁금한 얘기일 수도 있는데요. 나이가 들잖아요. 그래서 목소리가 자꾸 변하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지금 이 나이에 내 목소리를 많이 남겨놔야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이렇게 커버를 한다든지 아니면 진짜 그냥 라이브로 뭐 이렇게 불러드린다든지 아니면 뭐 진짜 좋은 곡이 있으면 녹음을 해서 뭐 진짜 들려드린다든지 약간 다양한 방식으로 최대한 노래를 많이 해봐야겠다라는 생각이 2021년에는 들었던 것 같아요. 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라이브를 하는 컨텐츠도 일부러 준비한 것도 있고 그런 것 같아요. 그러면 도영이 손민수템이 실속이 있다고 소문나 있는데 옷 선택할 때 기준은? 지은이가 보내주셨어요. 이것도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고 있는 부분이에요, 사실. 왜냐면 뭔가 이제는 제가 뭔가 패션을 좀 많이 신경 쓰려고 하고 있거든요. 패션을 사실 너무 모른다고 하기에는 이제 약간 좀 많은 옷을 입기도 하고 제가 막 준비한 건 아니지만 그렇기 때문에 신경을 많이 쓰려고 하고 있는데 약간 좀 저의 약간 색깔과 그리고 또 약간 진짜 패션 그런 거 있잖아요. 약간 사실 그런 하이 패션이나 좀 퀄리티 높은 그런 옷들은 뭔가 소화하기가 좀 힘들다는 생각이 아직 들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약간 내가 입으면 뭔가 팬분들도 입을 수 있고 약간 되게 심플하면서 예쁜 것들을 많이 입고 살려고 노력해요, 일부러. 그래야지 좀 원래 사람들이 약간 좀 어렵고 비싼 옷이 있으면 약간 힘드니까, 입기가 힘드니까 그래서 그런 생각으로 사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뻘쭘하진 않으시죠? <laughs> 좋아요. 역시 호기사당. 호기 강사? 호기사당? 아, 호기사당. 자, 그러면 다음 거 읽어볼게요.
김동영으로 이루고 싶은 것이 있다면? 현빈님이 보내주셨어요. 현빈이가 김동영으로 이루고 싶은 게 있다면? 아, 이거는 농담이 아니라 약간 가수 도영으로는 많이 약간 뭔가 계속 해 나갈 거니까 사실 그런 게 없는데 김동영으로는 하고 싶은 게 하나 있어요. 죽기 전까지 한 번쯤은 해보고 싶은 게, 진짜 이거 농담이 아니라 한 번쯤은 해보고 싶은 게 있는데 그게 뭐냐면 약간 덤블링을 좀 해보고 싶어요. 그 있잖아요. 그 손 안 짚고 덤블링 하는 거. 그거가 어렸을 때부터 그거에 대한 약간 로망이 있었는데 죽기 전까지 한 번쯤 해볼 수 있으면 해보고 싶은데 아마 못할 수도 있고, 하지만 김동영으로 이루고 싶은 게 있다면 바로 그겁니다. 네. 이상. 이거를 이제 그러면 한 2개 정도만 더 읽고 또 다음 코너들이 굉장히 많아요. 제가 오늘 되게 알차게 준비하려고 노력을 했거든요. 다음 코너는요. 아니, 질문은요. <laughs> 인스타그램을 만들게 된 특별한 계기가 있어? 예란이가 보내줬어요. 예란이가 보내줬는데 그럼 이 질문은 인스타그램을 보면서 읽어볼게요. 인스타그램을 만들게 된 계기는 일단 소통이 1차 목적이었고, 또 약간 좀 이런 라이브나 그런 것들도 뭔가 본격적이지 않을 때 하면 언제든지 할 수 있는 그런 소통 창구가 약간 필요했어가지고 약간 그런 의미에서 인스타그램을 열게 됐고, 또 제가 그런 사진을 많이 올려드리고 이렇게 팬분들한테 막 보여주는 걸 되게 좋아하고 또 팬분들이 그걸 기다리시는 걸 아니까 그랬는데 어느 날 그 127 계정이나 뭐 들어가 봤는데 저의 지분율이 너무 높더라고요. 그래서 아, 내가 보기에도 좀 민망하다 라는 생각이 어느 순간 들어가지고 그때 그러면 그냥 계정을 하나 만들어서 거기에 신나게 사진을 올려봐야겠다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질문. 오케이. 휴. 오, 너무 좋은 질문이야. 듀엣을 하게 된다면 어떤 분이랑 하고 싶어? 유진이가 물어봤어요. 유진이가 물어봤는데 듀엣을 하게 된다면 저는 사실 듀엣을 하게 된다면 약간 이거는 뭐 이상적인 거니까 무조건 하고 싶은 게 있어요. 약간 박효신 선배님과 언젠가 한 번쯤은 <laughs> 사실 네, 제가 가수를 하고 싶게 된 그런 계기를 마련해 주신 분이기 때문에 박효신 선배님과 그리고 또 네, 박효신 선배님입니다. 네. 뭐 이거 안 보시겠죠? 안 보시겠지만 <laughs> 그냥 뭐 거기까지 전달했으면 좋겠네요. 네, 아무튼 자, 그러면 자, 이제 Q&A를 한번 어느 정도 읽어봤고요. 제가 또 준비한 게 있는데 이번에 준비한 건 뭐냐면 그 생일이면은 뭐 케이크랑 샴페인을 하잖아요. 그래서 그 시간을 준비해봤어요. 네. 와장창. 제가 그러면 이게 회사에서 생일이 되면 주는 거거든요. 이렇게 선생님이 사랑하시는 선생님이 직접 만드신 이모스 와인이라고요. <laughs> 오늘은 샴페인이 아니라 이모스 와인을 주셨네요. 네, 선생님 감사드리고 저 오늘 생일입니다, 선생님. <laughs> 아무튼 선생님이 주신 감사한 와인을 한번 마셔볼게요. 아, 이것도 이렇게 하는 거 맞아요? 땡기면 되죠? 어? 땡기는 거 맞아요? 제가 근데 이것도 어쨌든 저 처음이에요. 이렇게 브이앱 하면서 뭔가 술을 마셔보는 거. 여튼 오늘은 특별한 날이니까 한번 와인을 마셔볼게요. 이렇게. 예쁘다. 정말 와인과 어울리는 BGM. 선생님. 자, 그러면 Cheers.
선생님 정말 맛있네요. <laughs> 이수만 선생님 정말 맛있네요. 색깔이 정말 예뻐요. 와. 좋아, 좋아. 자, 그리고 이제 와인을 마셔봤으니까 케이크를 한번 <laughs> 해보겠습니다. 자, 이것도 선생님이 주신 거예요. 회사에서 준 게 곧 선생님이 주신 거니까. 아무튼 금가루가 뿌려져 있네요. 정말 감사하고. 그러면 아니야. 생일 축하 노래는 부르는 건 너무 쓸쓸해 보일 것 같으니까 안 할게요. 그냥 소원만 빌고 부르겠습니다. 네. 그러면 다들 건강하세요. 네, 지금 보고 계시는 모든 분들 건강하시고 2021년 다 하는 일 잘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행복하세요. <laughs> 나 약간 지금 돌잔치 분위기 아니야 지금? <laughs> 저 그러면 딸기 하나 드시겠어요? 아, 괜찮아요? 저는 딸기 하나 먹을게요. 아이고, 죄송합니다. 그러면 <clears throat> 두 번째 곡을 하기 전에 댓글을 좀 보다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댓글로 웃음소리 진짜 웃기다. <laughs> 감사합니다. 행복한 26세 도영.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내친 김에 돌잡이도 하자. 어라? 아, 그리고 교복에 대해 말씀드리자면 제가 이거를 기획하고 있을 당시에 팬분들이 어떤 거를 좋아할까, 그리고 또 팬분들이랑 얘기를 좀 하고 싶어서 listen으로 약간 멘션 파티 비슷하게 했어요. 근데 그때 보고 싶은 게 있냐고 물어봤더니 교복 입고 노래하는 거 보고 싶어요 라고 하셨거든요, 우리 시즈니들이. 그래서 제가 이렇게 교복을 준비했어요. 여기 명찰도 있고요. 아무튼 우리 팬분들이 보고 싶다고 해가지고 준비한 거니까 많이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네요. 자, 그럼 댓글을 좀 몇 개 더 읽어보다가 두 번째 노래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진짜 교복 너무 잘 어울려. 앞에 누구 있냐고요? 아, 저희 SM 엔터테인먼트 컨텐츠팀 직원분들과 우리 매니저 형 그리고 A&R 직원분들, 그러니까 약간 제 생일을 우쭈쭈 해주려고 모이셨어요, 다들. 네. 제가 얼마나 약간 좀 괴롭혔거든요. 여기 앞에 계신 분들을. 나 이거 제대로 해야 된다. 괴롭혀가지고 지금 괴롭힘 받으러 오셨어요. 그래서 감사한 분들이. 그리고 교복 입고 와인이라니 뭐 어쩌겠어요. 해달란 거 다 해줬더니 교복 입고 와인이라니 <laughs> 너무하다. 100만 명이 케이크 들고 있대. 화면에 대고 호 한번 불어달라고 하네요. 자, 불 꺼주세요. 자, 그러면 차차 이제 다음 노래를 한번 불러볼게요. 제가 지금 몇 분 정도 했죠, 이거를? 딱 적당한, 정말 시간 조절도 잘해. 죄송해요. 자, 그러면 차차 이제 <clears throat> 자, 그러면 두 번째 노래 들려드리겠습니다. Yes.
君とのラブストーリー、それは予想通り。いざ始まれば一人芝居だ。ずっとそばにいたって結局ただの観客だ。感情の悩むストーリー、それはいつも通り。慣れてしまえば悪くはないけど、君とのロマンスは人生が続きはしないことを知った。もっと違う設定で、もっと違う関係で出会える世界線選べたらよかった。もっと違う性格で、もっと違う価値観で愛を伝えられたらいいな。そう願っても無駄だだから Goodbye 君の運命の人は僕じゃない。辛いけど否めない。でも離れがたいのさ。その髪に触れただけで痛い。いやいやでも甘いな。いやいや Goodbye それじゃ僕にとって君は何？答えはわからない。わかりたくもないのさ。たった一つ確かなことがあるとするのならば、君は綺麗だ。とても綺麗だ。たった一つ確かなことがあるとするのならば、君は綺麗だ。
아, 이거 다시 할까? <laughs> 아, 잠시만, 그러면 좀 얘기를 좀 하다가, 오케이, 그러면 일단 잘 들으셨나요? 일단 잘 들으셨나요, 여러분? 아, 네. 오케이, 오케이. 일부러 이 곡은 제가 되게 좋아하는 일본 밴드 노래인데요. 오피셜 히게 단디즘이라는 밴드의 Pretender라는 노래예요. 제가 엄청 좋아하는 밴드인데 원래는 되게 엄청 밴드 사운드여가지고 되게 더 훨씬 빠르고 약간 경쾌한 느낌인데 피아노로 제가 좀 재해석해보면 어떨까 해서 피아노로 준비를 했고요. 그래도 조금 약간 신나는 느낌을 주고 싶어가지고 이 노래를 선곡했습니다. 네. <clears throat> 그러면 한 번만 더 하자. 한 번 더 할까요? 어차피 뭐 그 클립으로 남는 게 중요하니까 잘하는 게 중요하잖아요. <laughs> 그러면.